제 45만원짜리 머리 어때요? 아니, 어제 새벽에 폰을 보는데 제 돋보기에 온갖 예쁜 언니들만 뜨는 거예요. 그리고 거울을 보니까 갑자기 얼태기 직방으로 맞고 당장 오늘 펌이 가능한 곳을 엄청 뒤지다가 큰 컬이 너무 예쁜 미용실을 찾았어. 바로 예약 때리고 갈 준비하는데 미용실 갈 때 머리 안 감는 거 국룰 인정? 아, 어제 밤에 감긴 했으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. 끝나고 친구 만날 거라 화장 꽤 열심히 했어요. 아니, 근데 오늘 화장 예쁘지 않나요? 머리는 대충 똥머리로 묶고 나갈게요. 차가 겁나 막히지만 노래가 신나니까 저도 신나요. 드디어 도착! 첫 방문이라 문진표 쓰라고 해서 쓰고 샴푸부터 박박해요. 이마 좀 감자 같죠? 커트하고 잠시 커피 타임. 배고파서 허락받고 김밥도 시켜먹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인고의 시간. 약간 미미공주 같은 머리도 한번 대어보고 마지막으로 무릉도원 다녀와주면 머리 완성인데 제가 요청드린 머리는 요 허쉬 레이어드 펌이고 복구펌에 뿌리 매직, 뿌리 볼륨 펌까지 45만 2천원. 완성은 이렇게 됐어요. 여러분이 생각하기에